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변의 길이의 관계가 나와 있네요. 자, 삼각형의 모양 구하는 건데요. 자, 모양은 요거 뭐 정리하면 되겠죠. 인수분해해서 길이 관계 확인. 근데 내림차순으로 이미 되어 있죠. 그리고 어차피 A도 삼 차, B도 삼 차, C도 삼 차. 그러면 그냥 이거 그대로 이용합시다. 그러면 우리 문자 여러 개거나 항이 여러 개면, 그지? 항이 다섯 개 이상, 그리고 문자 여러 개면 내림차순하고 나서 각 항을 인수분해한다 였거든요. 인수분해 다 안 되고 요것만 인수분해하면 되는데 항이 네 개죠. 그럼 두 개씩, 두 개씩. 그럼 요렇게 두 개랑 요렇게 두 개를 묶어주면 되지 않을까요? 음. 자, 한번 써볼게요. C 세제곱, C 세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B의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C 하고, 자, 요렇게 두 개 묶으면은 A제곱의 A 플러스 B고요. 그 다음에 어, 요렇게 둘이 묶으면 B제곱의 뭐예요? A 플러스 B 요렇게 되겠죠? 는요. B제곱 더하기를 썼네. 더하기 쓰면 안 되죠? 자, 요렇게 생겼죠? 어, 그래 놓고 봤더니, 오, 보니까 여기 A 플러스 B가 똑같은 게 요렇게 생긴 게 있으니까 이 세 개의 항을 묶어주고, 그리고 그럼 남은 두 개도 어, 걔네들끼리 묶어줍시다. 그러니까 남은 두 개 먼저 묶어보면 C에, C에 여기는 C제곱, 요거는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 것 같고, 그죠? 그리고 요거 두 개, 요거 세 개는 A 플러스 B에다가, 자, 요거는 마이너스 C제곱이죠. 마이너스 C제곱에 요거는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. 어, 근데 모양이 좀 불편하다, 그죠? 어, 요거를 부호로 바꿀까요? 부호를 바꾸면 마이너스 꺼내서 요렇게 써주면 되겠죠. 네? 좋아요. 자, 그러면 똑같은 거 생겼으니까 인수분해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. 자, 이쪽은 C, 이쪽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는 영. 자, 그러면 여기서, 자, 이건 영이 될 수 없죠, 절대로. 자, 왜? 삼각형이니까 어, 요거 요렇게 보는 거야. C하고 나머지 두 변 길이의 합을 우리가 비교하면 항상 나머지 두 변 길이의 합이 커야 되죠. 삼각형은 어, 두 변의 길이의 합이 다른 한 변의 길이보다 커야 삼각형이 되니까, 그죠? 요거이므로 얘는 영이 되면 안 돼. 그죠? 그러면 이게 영이 돼야 되겠네. 여기서 영이 돼야 된다. 그러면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는 걸 만족해서 피타고라스죠. 자, C가 빗변인 직각삼각형이 됩니다. 라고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